NewGen.
샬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미취학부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친구들, 2023년 새로운 한 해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한 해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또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미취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은 성경에서 제일 앞에 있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성경 제일 앞에는 어떤 말씀이 쓰여 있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말씀은 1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예요. 우리 그럼 다 같이 오늘 말씀 창세기 1장 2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세요. 어떤 것을 보시고 보기 좋았다고 하셨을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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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만드시고 또 얼마나 잘 만드셨길래 좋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맨 처음 이 세상에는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 재료도 없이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만들기 시작하셨어요. 아무것도 없고 깜깜한 곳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이날이 첫째 날이에요. 둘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바로바로 푸른 하늘을 만드셨어요. 바로 말씀으로 말이에요. 이번에는 세 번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땅에 있는 물을 모아 마른 땅과 바다를 만드셨어요. 땅과 바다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또 하나님은 말씀으로 여러 종류의 풀과 열매 맺는 나무를 만드셨어요.
넷째 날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이 빛을 내어 빛을 비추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 말씀대로 해와 달이 낮과 밤을 비추어 주었어요. 이 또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지요. 그 다음 다섯째 날에는 물에 사는 생물들과 날개가 있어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를 만드셨어요. 물속과 하늘에는 각기 종류대로 많은 생물들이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생물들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러자 땅 위에 각기 종류대로 많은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오직 말씀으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 아름다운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너무나도 아름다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 세상을 하나님이 무엇으로 창조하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계시는 위대한 우리의 왕이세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굳게 믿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느끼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해 주시고 아름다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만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며 찬양받으실 분이세요. 언제나 왕 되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부모님, 가스펠 프로젝트 영유아부 교재와 유치부 교재로 가정예배를 함께 해주세요. 가정예배 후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첫 번째, 하나님이 말씀으로 무엇을 창조하셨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요. 두 번째, 가족과 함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관찰하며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멋진 세상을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왕 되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모든 미취학부 가정이 되기를 소망해요. 한 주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성경 말씀을 통해 만나요. 안녕!